우리가 사람과 현실에서 얘기를 할 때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와 이런 것들을 계속 뭐 열심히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냥 대충대충 하시는 경우도 분명히 있긴 있겠죠. 근데 그것이 잘 전달이 되나요? 사람과 대화하면 내 의도를 100% 잘 전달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글을 쓰고 강연도 하고 많은 말들을 하지만 전 제 얘기가 항상 다가갈 때는 50%도 안 다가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나중에 보면 난 그런 차원으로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 갑자기 다르게 해서 그 얘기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보게 돼요. 근데 이거는 꼭 이런 인문학적인 어떤 대화들이 아니라 현실의 일반적인 대화도 뭐 부모님과 대화를 하든 친구와 대화를 하든 연인과 대화를 할 때도 그게 정확히 전달되나요? 안 되죠. 그럼 린치의 영화가 더 현실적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야기의 체계는 그것을 논리적으로 인과율에 의해서 다 맞춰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린 이야기의 세계가 좀 특별해요. 그 세계들은 대부분 뭐 마블의 어벤져스 시리즈에서 타노스가 왜 저렇게 나타나서 나중에 사라지고 난 뒤가 또 논리적으로 맞아야 돼요. 그것이 안 맞아지면 나중에 뒤지게 욕먹어요. 그렇죠? 그게 대중적인 영화나 보통 이야기체예요. 그런 이야기들은 그렇게 우리 소화해요. 그래서 인과율, 원인과 결과라고 하는 것들, 고전적 서사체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현실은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쉽게 말하자면 이야기는 우리가 배우잖아요. 기승전결, 발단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 있다. 현실의 삶에서 기승전결이 있나요? 평생 기만 사는 사람도 있겠죠. 평생 말만 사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렇지 않은가요? 평생 전개만 되는 사람도 있겠죠. 원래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린치 영화를 보면은 기승전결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 그래서 그걸 초현실이라고 얘기하지만 초현실도 좀 잘못 번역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원래 슈퍼 리얼리즘, 초현실은 강력한 현실주의예요. 진짜 현실은 이런 건데 사실은 어떤 서사적 체계의 많은 이야기나 어떤 작품들이나 이야기체들은 사실은 그 기승전결들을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왜? 왜 만들까요? 다음 인문학적 질문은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 왜 만들까요? 왜 우리 그걸 좋아할까요? 말이 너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금 겪고 있잖아요. 말이 안 되는 세상을. 그냥 그럴 줄 알았어요, 12월에. 근데 갑자기 이렇게 겪게 된단 말이에요. 너무 뜬금없죠? 현실은 뜬금없어요. 거기에 기승전결이 있을까요? 우리의 기준에서 봤을 때? 바라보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없어요. 그걸 영화 같다라고 하면 약간 틀린 말이에요. 물론 린치 영화 같다라고 하면 맞는 말이에요. 린치 영화는 그래서 그런 쪽을 기본적인 자기의 세계로 삼고 있고 그런 것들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목을 자꾸 마음에 들었다가 이 뭐지? 라고 했다가 푸시킨의 시를 패러디해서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영화를 보시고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마세요. 린치 영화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마시고 영화를 보시기 바라면서 린치의 멀홀랜드 드라이브를 중심으로 해서 린치의 세계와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로스트 하이웨이와의 어떤 관련성 속에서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시작은 뒤를 살피는 거예요. 뒤부터 보도록 할게요. 실렌시오 극장에 다녀온 후 갑자기 집으로 돌아왔는데 베티가 사라지죠. 어디 갔지? 되게 이상해 버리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리타는 혼자 남아서 파란 상자를 열어봅니다. 근데 자세히 기억해 보시면 파란 상자가 처음 등장하는 건 실렌시오 극장에서 이제 그 가방 안에, 베티의 가방 안에서 그것이 갑자기 나타나요. 저게 뜬금없이 왜 나타나지? 자주 그렇긴 한데 중요한 건 린치 영화에서 이제 굳이 뭐 독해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파란 상자라고 하는 것, 동시에 실렌시오 극장이라고 하는 것이 이 영화에서 어떤 블랙홀과 같은 거예요. 굳이 뭐 린치 영화를 많이 비유할 때 쓰는 거고, 저도 쓰긴 하지만 지난번 강의 때도 블랙홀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계속 집에 가면서 후회했어요. 아, 이런 비유는 쓰지 말아야 되는데, 어쨌든 어떤 다른 세계로의 이행, 어떤 통로, 구멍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파란 상자를 열어보게 되는 딱 1시간 55분, 2시간 반짜리 영화에서 거의 2시간이 다 지나가게 됐을 무렵에 비로소 이제 그 상자를 열어보게 되고요. 그리고 파란 상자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트랙인 데서 갑자기 검은 화면이 확 나와버리게 되죠. 그때 보면 누구는 그걸 보고 리타도 사라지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이미 베티는 먼저 사라졌고 리타가 사라졌다라고 보기도 하는데 뭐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것 때문에 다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시공간들이. 그것이 더 현실로의 전환, 뭐 뒷부분이 이제 현실처럼 더 보이죠. 상대적으로 훨씬 더 그렇게 읽힐 수가 있는 여지가 커요. 그쪽으로 가는 세계를 보여주게 되고 뚝 상자가 떨어지는 소리가 나요. 이 영화에서는 뭐가 뚝 떨어지는 소리가 되게 많이 나와요. 뚝 떨어지는 소리가 또 중요해요. 그럴 때마다 어떤 터닝 포인트나 전환점들로 확확확 기능을 해요. 예를 들면 그 윙키스가 세 번 나오는데 맨 마지막에 그 다이안이 살인 청부를 할 때 그때도 보면 뚝 그 컵과 이것들이 떨어지면서 갑자기 그 장면으로 전환되는 어떤 사운드 브릿지 역할들을 하게 되거나 시공간들을 전환시키는 어떤 구실들로서 그런 얘기들을 해버리는 것처럼 그런 소리라고 하는 것들이 이 영화에서는 되게 중요해요. 반대로 영화의 맨 마지막은 실렌시오 극장처럼 그 여자가 다시 나타나서 실렌시오. 실렌시오는 제가 처음 들었 이 말을 강긴했던 건 어디였었냐면 로마에 있는 바티칸. 거기 가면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엄청 떠들어요. 그럴 때마다 거기 계신 분들이 하는 얘기가 딱 그거예요. 실렌시오. 계속 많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실렌시오가 귀에 딱지가 붙을 정도로 듣게 돼요. 조용히 하라면서 왜 지들은 저렇게 떠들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만큼 이제 그 실렌시오라는 이중성, 이 얘기는 이 영화에도 마찬가지예요. 침묵, 이 영화에서 실렌시오 극장은 다 녹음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소리가 있지만 소리는 없는 거죠. 그 이중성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그 영화의 이중성이기도 해요. 우린 영화가 그 라이브들이 아니잖아요. 진짜 현재 있는 소리들이 아니라 이미 녹음된 것들이 재생된다라는 의미들은 사실 영화의 본질을 건드리고 있는 측면이기도 한데 어쨌든 상자가 뚝뚝 떨어지는 그런 소리들도 다시 한번 보실 기회가 있으면 좀 주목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뚝 떨어지고 숙모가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와서 보는데 상자는 이게 맨 마지막 장면에 이렇게 카메라가 루스 이모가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보면 숙모가 들어와서 보면 카메라가 자의적으로 움직여서 상자가 아까 떨어진 그곳을 보여주거든요. 상자는 없어요. 그 소리 때문에 들어온 걸로 짐작은 돼요. 이 루스의 등장은. 그래서 리타도 없고 상자도 없고 이 공간 속에서 어떤 다른 전환된 세계로 가는구나. 그래서 화면이 막 이상하게 좀 몇 가지가 오버랩되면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게 돼요. 저 카우보이가 드디어 다시 등장하면서 예쁜 아가씨 일어날 시간이야 라고 얘기를 하죠. 저 남자는 약간 로스트 하이웨이의 미스테리맨 같은 그런 인물처럼 보여요.
그러면서 그 미스테리맨이 맨 마지막에 보면 피트에서 다시 프레드로 바뀌었을 때 앨리스는 없어! 라고 얘기해 주는 것처럼 어떤 것들을 환기시켜주고 다시 전환되는 것들을 깨우쳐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인물이기도 해요. 그러면 화면이 전환이 되면 베티가 여기서 보면 시체였던 그 두 여성이 찾아왔을 때 봤던 다이안으로 짐작되는 인물의 그 뒷모습이 나오다가 다시 화면이 오버랩되면서 그 전 시간대 살아있는 다이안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다이안은 자살한 거 아닌가? 그럼 아까 그 전 장면들 1시간 50분 전에 있었던 장면들에서 두 여자 리타와 베티라는 이름으로 찾아왔을 때 그러면 그게 다이안이라고 한다면 죽은 내가 죽은 존재를 본 것인가? 라는 되게 이상한 그 논리적인 모순에 빠지게 되죠. 당연한 거예요, 린치의 영화에서는. 그래서 내가 나를 본다는 게 그렇게까지 기이하게 여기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어쨌든 그런 것이 있었다라는 걸 의식하지 못하실 수도 있거든요. 워낙 이 영화는 다 괴상망측해서. 근데 자세히 논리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다이안이라고 동시에 동일한 인물이라 생각하면 죽은 나를 내가 보게 되는 어떤 장면일 수도 있다라고까지도 가볼 수 있는 측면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여기서는 죽은 시체에서 카우보이가 일어나 라고 하니까 다시 일어나게 되는 장면들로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후반부를 통해서 이제 영화 전체를 지금 정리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전에서 이제 찾아왔을 때 있었던 12호실에 있던, 원래 17호실이었는데 17호실과 12호실을 바꿨던 그 여자가 형사 두 명이 또 당신을 찾아왔어요. 찾아왔던 건 앞에 기억에 따르면 리타와 베티였었는데 그럼 그들이 형사라는 것인가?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또 역시 그런 것들을 섞어서 놓고 있어요. 그거 명쾌한 답을 제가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신 거예요? 시선이 그렇게만 말하고 넘어가면 너무한 거 아닌가? 중요한 건 그런 포인트들을 그냥 오버랩 시킨다라는 거예요. 언어적 유희든 어떤 사물적 위치든. 그래서 이제 맨날 나오는 게 뭐 메비우스의 띠인데 메비우스의 띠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오버랩 시킨다. 이걸 되게 즐긴다. 그걸 보여주면서 관객들을 괴로워하는 것을 본인의 어떤 생명으로 삼고 있다라는 것들은 분명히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도 유사한 장면들이 이 루이스라고 하는 이 이웃집 여자 코코, 나중에 보면 아담의 엄마로 다시 등장하게 되는 코코의 모습인데 그때 이전에 있던 장면인데 이 루이스라는 여성도 여기서 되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이제 갑자기 그 베티가 있는 그 집으로 찾아오게 되죠. 이런 존재들과 되게 유사하게 보여지는 어떤 캐릭터라고 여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를 알고 있지만 사실 명징하게 어떤 기능적인 면에서 메인적인 서사를 이끌어가거나 견인하는 기능을 하지 않아요. 다만 보조적으로 던져지고 반복을 시켜주는데 그래서 우리한테 약간의 혼란이 가중되기도 하고 약간의 반복 속에서 어떤 재미가 찾아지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인물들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그 여자가 12호실 여자가 돌아가고 나니까 자기 물건들 다 찾아서 가죠. 그래서 뭐 계속 이거 내 재털인데 가져가. 그래서 계속 쳐다보니까 좀 더 괴롭히지 마, 집착하지 마, 뭐 이런데 그 둘의 관계도 뭔가 묘해요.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아무리 형사들이 자주 찾아온다고 해서 아무나 방을 바꿔줘요? 친밀한 관계였던 거라고는 걸 짐작할 수 있죠. 그러니까 최소한 카밀라하고 그 다이안이 그 헤어졌을 동안 혹은 결별했을 동안에 저 여자와 저 여자 이름은 등장하지 않지만 저 여자와 어떤 레즈비언적 관계일 수는 있겠다. 그래서 물건들이 그곳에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여지들이 있는 측면이 있다. 그래서 재밌는 게 앞에서 있는 장면은 리타라는 이름으로 카밀라가 등장을 했을 때 나중에 먼저 사라지는 것은 베티이면서 베티가 먼저 사라지잖아요. 사라지게 되는데 이 영화에서 끊임없이 이제 카밀라가 더 먼저 사라지는 것 같은 55분 이후에 1시간 55분 이후에 후반부에서는 그런 느낌을 주긴 해요. 이들이 둘 다 살았는지 죽었는지 뭐 둘 다 죽었다라고 보는 게 가장 쉬운 해석 중에 하나이긴 할 텐데 계속 존재와 부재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이 숏과 숏으로 컷되면서 영화 속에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카밀라가 사라지게 되고요. 이때 카밀라가 사라졌다는 것을 나오미 와츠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좌우가 뒤바뀌면서 사라지는 부재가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드립커피를 내려서 이렇게 마시는 장면들로 나오게 되는데 아까 부재에 대한 얘기를 살짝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커피를 통해서 또 다시 과거로 이행을 하게 돼요. 그게 바로 언제냐면 둘이 정사를 나누게 되는, 하지만 실패하게 될 때 이때 잔을 들고 이렇게 뒷모습이 보이다가 컷돼서 더 과거 속, 다시 말해서 카밀라와 다이안이 되게 좋았던 시절로 여기 소파 위에서 정사를 나누려고 시도하는 그 장면으로 이어지게 되면 커피였던 것이 갑자기 놓일 때는 이제는 옷 차림도 바뀌고 술로 전환이 되고요. 그래서 사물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카메라가 이렇게 움직여서 저 카밀라가 벗고 있네? 다이안도 약간 야한 복장이네? 이런 생각이 딱 드는데 실제로 카메라 끝에 닿는 것은 저 잔이 딱 이렇게 놓여지는 순간까지 카메라의 움직임이 딱 이어져요. 린치 영화에서 많이 그런데 실제로 보여주고 있는 관심사는 이 인물들이기도 하지만 앞에 있었던 사물들이 어떤 식으로 변화되거나 어떤 시공간 속에서 달라져 있구나라는 것들을 끊임없이 어떤 조형적으로 어떤 이미지적으로 연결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유심히 보시면 린치가 되게 편집에 얼마나 고심하고 그것을 세련되게 그런지 실제로 이제 미술 작가이기도 하고요. 전시회도 했었고요. 죽기 몇 년 전, 1년 전이었나도 그렇게 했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이미지들이 놓이는 어떤 순간들 이런데 되게 유심하게 에너지를 쓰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적인 관계를 시도하지만 이때 카밀라가 얘기하는 거죠. 이제 이러면 안 돼. 이거 로스트 하이웨이에서 보셨죠? 난 너를 갖고 싶어 하니까 가질 수 없어 라고 하는 것. 사실은 린치의 영화에서는 대부분 그 관계들이 블루벨벳 같은 대표작도 그렇고 80년대 관계들이 완성되지 않아요. 소유될 수 없는 욕망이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지난번 강연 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욕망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시지프스의 신화, 끊임없이 돌을 꼭대기까지 올리지만 결국 돌은 다시 제자리로 굴러 떨어지기 때문에 시지프스는 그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욕망의 본질이 그렇다는 거예요. 욕망은 우리가 많은 욕망들이 있잖아요. 아, 난 이번에 아이폰 16 사야 돼. 그런 욕망에 사로잡히잖아요. 그러면 자, 봅시다. 뭐 현실에서 살 수가 있겠죠. 열심히 돈을 모으시든 뭐 어떤 계획을 세워서 사면, 그러면 이제 아이폰에 대한 욕망이 사라지나요? 아니죠. 이제 17을 기다리죠. 18을 기다리죠. 19를 기다리죠. 끊임없이 계속 기다리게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사실은 탄탈로스예요. 시지프스고. 근데 이거를 이제 알베르트 까미는 그 시지프스의 신화에서 어떤 식으로 묘사를 했었냐면, 시지프스가 그렇게 하는 것들이 말이 안 되잖아요. 계속 뻔히 안 될 걸 알면서도 왜 인간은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게 바로 부조리예요. 현대 철학과 현대 문학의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차피 이루어지지 않아요. 절대 성취되지 않아요. 다만 우리는 항상 그 처세의 책들이나 이런 데서 일정한 환상들을 주어 입죠. 네가 이렇게 아침형 인간이 되면은 너는 엄청나게 성공을 해서 될 거야. 네가 지금부터 그 뭐 비트코인에 투자해서 보면 네가 갑자기 엄청난 금액을 벌 수 있어. 그러면서 계속 그쪽으로 욕망을 유도하는 거죠. 하지만 욕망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본질적이라는 것을 이미 깨달았던 수많은 소설가들이나 작가들이나 예술가들은 이 욕망의 부조리함이라는 것, 결국 그것이 성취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되게 본질적인 모티브로 삼았고, 이 린치의 영화 안에서도 욕망이 제대로 실현되거나 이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거의 이상하게 그냥 말도 안 되게 이루어지는 건 그 중기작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광란의 사랑 같은데요. 니콜라스 케이지, 캐서방이라고 불렸던 한때. 네, 니콜라스 케이지의 광란의 사랑쯤에서 아주 예외적으로 그런 느낌에 더 가깝게 갔을 뿐인 거지, 대부분의 영화들에서는 욕망은 항상 미끄러지거나 어긋나버리는 관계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현실로 돌아왔을 때 그렇다고 한다면 그 앞에 이제 더 욕망일 수 있고, 뭐 예를 들어 피트와 앨리스의 관계에서 로스트 하이웨이에서 그들이 되게 뜨거운 사랑을 나눴던 것처럼, 앞에서 보시면은 그 리타와 베티였던 시절에 두 사람이 실렌시오 극장에 다녀오고 나서 다이안의 그 시체를 확인하고 와서 돌아왔을 때 갑자기 뜨거운 정사를 나누게 되는 장면들이 이어지게 되죠. 그때는 되게 뜨거운 시절인 거죠. 단 대비만 있을 뿐이에요, 린치의 영화에서. 그래서 아, 이들이 사랑을 하는구나. 그때 리타가 물어보죠. 여자랑 해본 적 있어? 그랬더니 베티가 당신이랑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것이 어떤 동성애냐 이성애냐가 아니라 상대에 대한 어떤 뜨거운 열망들을 확인해주는 그런 장면들이 연출되기도 하죠. 그렇게 되긴 하는데 결국에는 현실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이렇게 파군한 관계였다라고 대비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지라고 하면서 또다시 환상 속으로 돌아가는데, 이제 아담은 보면 영화 현장에서 카밀라에게 연기를 지도하면서 키스를 시도하는 그 장면이고, 그것을 다이안이 바라보게 되는 장면들이 있었죠. 헌데 그 전에 이전 장면에서 오디션 장면에서 보면 그때 카밀라 로즈라고 하는 사실 다른 또 인물이 연기를 하고 있죠. 업자들이 강요하는 그 카밀라 로즈가 연기할 때 그래 저 여자야 이렇게 시킨 대로, 카우보이가 시킨 대로 그렇게 말을 하지만 그때 베티가 들어오게 되고 다른 데 오디션을 보고 나서, 근데 그 오디션이 바로 그 실비아 노스 스토리예요. 그리고 실비아 노스 스토리는 나중에 다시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카밀라가 주인공을 했던 영화였었어요. 나중에 그 왜 그 집에 결혼식 발표하는 날 그 파티 장면에서 설명하잖아요. 둘이 언제 만났어요? 라고 코코가 물어보잖아요. 그럴 때 실비아 노스 스토리에서 만났다. 그때 둘 다 여배우 지원을 했다. 나는 안 됐다. 카밀라가 됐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때 설명하는 장면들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실비아 노스 스토리가 두 사람이 만났던 거고, 헌데 앞에 있는 장면에서는 마치 실비아 노스 스토리에서 베티가 너무나 연기를 잘해서 모든 사람들이 보고 오, 어디서 저런 보석을 가져왔어 막 이러면서 놀라는 경탄하는 장면이었지만 현실에서는 잘 안 됐던 거죠. 그것들이 대비적으로 나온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어요. 다시 현재로 오게 되죠. 그래서 그 아담이라는 감독과 아담이란 감독이 그 이전에서 영화가 엎어질 위기에 처하게 되고 아내가 불륜을 피우게 되고 하는 것들은 이미 보셨으니까 잘 기억나실 거예요. 아담은 굳이 뭐 장르적으로 별로 이렇게 비교할 요소가 크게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때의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여기서 보면 다이안이 혼자 자위를 하는데 격렬한데 저게 되게 그리움이나 이런 것보다 되게 폭력적으로 느껴지고 자기를 약간 파괴하려는 욕망처럼 느껴지는 그런 장면을 하게 되고, 그때 갑자기 전화가 띠리링 띠리링 울리게 되죠. 아까 소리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소리가 항상 뭔가를 깨요. 특히 이 영화에서는 그것이 되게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작품이기도 해요. 그래서 다가가니까 안녕하세요, 메시지 남겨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전화를 받게 되는데, 이 장면 사실은 이 전화기 이미 본 거예요. 어디서 봤느냐, 요 구도 그대로 앞에서 보면 그 여자 없어, 못 찾았어 라고 얘기할 때 전화와 전화와 전화로 이어질 때 맨 마지막 전화기가 바로 이 전화기였었어요. 그 till down되는 그 전화가 그대로 이때 다이안이 카밀라의 전화를 받을 때도 그대로 나타나요. 이해되셨죠? 똑같은 전화다, 똑같이 생겼다, 심지어 카메라의 동선도 똑같이 till down되면서 이 전화기를 보여준다 라고까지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 장면은 사실 이 장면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 앞에 장면에서 일부러 캡처해서 가져온 거예요.
똑같아요. 그러면 이런 해석도 가능해진 거죠. 그러면 이미 살인 앞에서 청부를 했던 거고 그 업자들이 앞에서 이제 멀홀랜드 드라이브에서 그 리타가 도망치는 얘기들인 거잖아요. 그쵸? 그게 초반 시작이었던 거고 그때 전화를 하면서 아직도 못 찾았어? 하면서 없어? 없어? 하면서 그걸 확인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을 때 맨 마지막에 확인해주는 전화를 누구한테 한 거냐? 그렇죠. 다이한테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는 거죠. 전화 선들만 갖고도 그런 장면처럼 얘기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저 재털이 구도까지도 진짜 다 똑같은 거였기 때문에 뭐 갖다가 control CV 했을 수는 있겠지만 감독이 어쨌든 그렇게 보인다. 똑같아라는 그 대사가 나오죠. 상황이 똑같아라고 이제 얘기할 때 이번에는 그 업자로부터 왔으면 확실히 그렇게 확 연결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텐데 그럴 수도 없는 게 또 알고 봤더니 카밀라로부터 온 거다. 이게 도대체 갑자기 뭔 소리지? 라면서 또 미끄러져 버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무의식적으로 영화를 볼 때 저 이제 직업적인 거기도 하고 좀 잘 기억하는 편이긴 해요. 어떤 이미지나 소설의 문장들이나 글을 읽은 것들을. 근데 대부분 다 워낙 요즘은 또 정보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잘 기억을 못 하잖아요. 같은 영화 안에서도 저 전화기가 봤던 것도 같은데 아닌 것도 같고 마치 기시감에 사로잡히실 확률들이 훨씬 더 높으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는 이미 2시간 반짜리 영화 안에 앞에서 저 전화기를 봤었기 때문에 뭔가 이상한 기운들이 남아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데 린치는 그런 것도 자꾸 건드려요. 저런 식으로 끄집어내서 정확하게 정확한 구도를 반복해서 보여주면서 우리의 어떤 기억과 그 공간에 대한 느낌들을 혼란에 빠뜨리게 하거나 아니면 자꾸 미끄러지게 만들어버리죠. 그러니까 딱 편지를 쓰면 그 편지의 주소가 딱 그곳에 다 가는 것이 1차적인 커뮤니케이션의 방식이고 이야기나 서사들이 목표로 하는 것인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람과 현실에서 얘기를 할 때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와 이런 것들을 계속 뭐 열심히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냥 대충대충 하시는 경우도 분명히 있긴 있겠죠. 근데 그것이 잘 전달이 되나요? 사람과 대화하면 내 의도를 100% 잘 전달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글을 쓰고 강연도 하고 많은 말들을 하지만 전 제 얘기가 항상 다가갈 때는 50%도 안 다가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나중에 보면 난 그런 차원으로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 갑자기 다르게 얘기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보게 돼요. 근데 이거는 꼭 이런 인문학적인 어떤 대화들이 아니라 현실의 일반적인 대화도 뭐 부모님과 대화를 하든 친구와 대화를 하든 연인과 대화를 할 때도 그게 정확히 전달되나요? 안 되죠. 그럼 린치의 영화가 더 현실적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야기의 체계는 그것을 논리적으로 인과율에 의해서 다 맞춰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린 이야기의 세계가 좀 특별해요. 그 세계들은 대부분 뭐 마블의 어벤져스 시리즈에서 타노스가 왜 저렇게 나타나서 나중에 사라지고 하는지가 논리적으로 맞아야 돼요. 그것이 안 맞아지면 나중에 뒤지게 욕먹어요. 그렇죠? 그게 대중적인 영화나 보통 이야기체예요. 그런 이야기들은 그렇게 우린 소화해요. 그래서 인과율, 원인과 결과라고 하는 것들, 고전적 서사체계 안에서 이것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현실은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쉽게 말하자면 이야기는 우리가 배우잖아요. 기승전결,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 있다. 현실의 삶에서 기승전결이 있나요? 평생 기만 사는 사람들도 있겠죠. 평생 말만 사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렇지 않은가요? 평생 전개만 되는 사람도 있겠죠. 원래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린치 영화를 보면은 기승전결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는 그래서 그걸 초현실이라고 얘기하지만 초현실도 좀 잘못 번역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원래 슈퍼 리얼리즘, 초현실은 강력한 현실주의예요. 진짜 현실은 이런 건데 사실은 어떤 서사적 체계에 많은 이야기나 어떤 작품들이나 이야기체들은 사실은 그 기승전결들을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왜? 왜 만들까요? 다음 인문학적 질문은 그렇게 가야 되는 게 맞죠. 왜 만들까요? 왜 우린 그걸 좋아할까요? 말이 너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겪고 있잖아요. 말이 안 되는 세상을. 우리가 그럴 줄 알았어요, 12월에. 근데 갑자기 그렇게 겪게 된단 말이에요. 너무 뜬금없죠? 현실은 뜬금없어요. 거기에 기승전결이 있을까요? 우리의 기준에서 봤을 때, 바라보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없어요. 그걸 영화 같다라고 하면 약간 틀린 말이에요. 물론 린치의 영화 같다라고 하면 맞는 말이에요. 린치의 영화는 그래서 그런 쪽을 기본적인 자기의 세계로 삼고 있고 그런 것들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복되고 뭔가 비슷하지만 또 뭔가 자꾸 다르거나 미끄러지는 그런 서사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티 장면들 보시도록 할게요. 파티 장면에서 가는 장면도 보면 영화의 시작 장면하고 거의 똑같죠? 차 뒷모습 가는 장면들, 그 안에 나오미 와츠가 타고 있고, 저기 실제로 있는 주소 멀홀랜드 드라이브, 뭐 하는 거야? 여기 아니잖아. 이거 앞에서 리타가 했던 대사죠. 똑같이 그걸 하고 있어요. 반복해서. 근데 이번에는 다이안이 하고 있는 거죠. 카밀라가 이제 와서 여기 이상한 데 아니야? 지름길이야. 우리 앞에서는 이미 저 악당들이 총 갖고 내려라고 하는 걸 봤는데 이번에 카밀라가 나타나고 그 운전사는 선물이에요. 서프라이즈 하면서 갑자기 카밀라가 나타나서 지름길이야. 그래서 갔더니 아담이 우리 어머니를 소개하자면서 이름도 똑같아요. 여기서는 또 계속 이름을 다르게 하다가 또 이런 데서 똑같이 해. 코코예요. 그리고 둘이 어떻게 만난지를 얘기할 때 실비아 노스 스토리에서요. 이 파티 장면에 여러분들이 보셨던 인물들이 다 나와요. 결정체예요. 여기서 보면 에스프레소 커피 더블했다 아까 캐스티글리아니 형제도 여기서 나오고 잠깐 insert로 나오는 장면 보셨고, 아담에게 최종 합력했던 카우보이, 이 남자처럼 보이는데 정확하게 지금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남자도 나오고 오지한테 카밀라 로즈로 나왔던 묘령의 금발 미인도 카밀라 다고와 이야기와 키스를 하고 간다. 이게 그 프랭크 바움이라는 작가가 쓴 영화로도 만들어진 칼라와 흑백 장면이 교차되어 있는 초기작인, 이제 그때 칼라가 처음 등장했던 걸 시도했던 영화 중에 하나거든요. 그 프랭크 바움의 원작 소설을 했던 오즈의 마법사하고 되게 유사해요. 오즈의 마법사의 영화에서 엔딩이 뭐냐면 오즈의 나라에 가서 뭐 허수아비, 사자 뭐 다 여행을 하잖아요. 나중에 다 이제 도로시가 깨어나서 보니까 주변의 동네 어른들이 다 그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뭐 그런 식으로 깨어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마치 이 파티에서 앞에 장면에 있었던 주요한 인물들을 다 이렇게 보게 되고 만나게 되는 장면들이 이 파티예요. 그래서 파티를 유심히 보시는 건 앞에 장면을 잘 기억하신다면 꽤나 재밌게 보여요. 근데 사실 뭐 특별히 대화를 많이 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고 쳐다보는 시선들을 다 이렇게 한 번씩 줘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오즈의 마법사를 굳이 또 설명드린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광란의 사랑, 유일하게 거의 해피엔딩에 가깝다고 봤던 광란의 사랑이 그 서사의 로드무비적 구조가 그 거의 오즈의 마법사를 패러디해서 참조를 하기도 했었어요. 실제로 린치가 오즈의 마법사적 세계관을 좋아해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결합해서 설명드린 부분이기도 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감독 앞에서 그 베티였을 때 밥 루커라고 그 감독을 소개하는 장면이 아마 이름이 기억이 나실 거예요. 밥 루커가 그대로 쓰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여자 카밀라 로즈 역할을 했었던 업자들이 추천했던 그 카밀라 로즈가 이번에 진짜 카밀라 로즈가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무슨 이름인지 모르죠. 어쨌든 그 배우가 와서 이렇게 친구인 카밀라에게 저렇게 말을 하고 키스를 하고 가는 장면, 그걸 되게 질투 어린 시선으로 다이안이 바라보는 장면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해 보셨죠. 그리고 이제 이들이 결혼 발표를 하게 되고 파국의 선언이 되게 되면서 그 결혼 선언을 할 때 갑자기 딱 컷이 되면 어디로 바뀝니까? 윙키스로 바뀌죠. 윙키스에 가서 갑자기 이때도 이게 딱 떨어지게 되는데 이게 화면이 잘 안 나오는데 이 커피잔이 다이안에 있는 집의 커피잔하고 되게 똑같아요. 그 아까 드립커피 먹을 때 그 커피잔하고. 어쨌든 그래서 그 커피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또 연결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는 그 이 여자의 그 명찰이 뭐였었죠? 다이안이었었죠. 근데 이번에는 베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름표 갖고 장난치고 있어요. 이번엔 베티래. 그래서 그 리타라는 이름은 리타 헤이워드 포스터를 보고 리타라고 했지만 베티라는 이름은 이렇게 해서 나온 것인가? 그러면 전후 관계에서 헷갈리잖아요. 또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굳이 뭐 어느 게 앞이고 뒤라는 걸 따져보셔봤자 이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해결이 안 됩니다. 굳이 너무 그런 데 집착하지 마세요. 어쨌든 있다라는 것은 얘기해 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일이 끝나면 그 장소에서 이걸 찾아요. 저 열쇠. 근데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도대체 아무리 읽어봐도 잘 모르겠어요. 일이 끝나면 이 장소에서 그걸 찾아요라는 게 번역의 문제가 뭔가 해서 영어를 열심히 들어봤는데도 이렇게 정확하게 들리진 않아요. 저 약간 캐치를 못하게 있는 장면인데 어쨌든 뭐 열쇠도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이 영화에서. 그리고 나서 이 장면이 나오는데 이 윙키스 장면에서 보시면 처음에 이 남자가 여기 앉았었죠.
그쵸? 기억나시죠? 그리고 꿈 얘기를 친구한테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보면 카운터를 보게 되면 카운터에 이 친구가 가서 서 있는 장면이 나와서 그런 구도였었는데, 또 여기서 보면 나가게 되면 또 괴물이 등장하는 장면까지 이렇게 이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저 괴물이 여기서는 또 파란 상자를 또 들고 있는 장면까지도 아마 기억이 얼핏 나실 거예요. 파란 상자가 열렸으면 끝난 거 아니야? 아니, 또 심심하면 또 등장을 해요. 저 무슨 논리지? 모르겠어요. 깔깔거리는 장면이 나왔을 때 좀 기괴하다, 뭔가 이상하다라는 느낌만 줬었어요. 한동안 잊고 있다가 갑자기 이때 나타나가지고 막 아이린을 압박해요. 그리고 다시 또 괴물이 오버랩되는 장면으로 보여졌고요. 그리고 또 계속 오버랩되면서 두 사람이 이렇게 이제 희미하게 오버랩된 화면으로 되게 행복해서 머리 둘 다 똑같이 베티와 리타였을 때 자르고 가발 쓰고 같이 있는 장면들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면서 뒤에는 LA의 전경, 멀홀랜드 드라이브에서 보였던 풍경들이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영화의 끝은 다시 그 극장의 풍경들이 나오고, 이 빨간 커튼, 이거는 린치의 트레이드 마크죠. 트윈픽스에서 쿠퍼 형사가 빨간 방에 대한 상상을 했고, 아마 국내에 번역되어 있는 데이비드 린치의 몇 가지 안 되는 책 중에 하나가 린치의 빨간 방이에요. 빨간 방이라는 건 되게 린치적인 공간, 상상의 공간으로서 되게 강조되는 어떤 이미지예요. 되게 영화적 공간이고 무대의 공간이고 그런 느낌들이 나오면서 이 여자가 나와서 실렌시오 하면서 영화는 확 끝이 나게 돼요. 지금 후반부 1시간 55분부터 현재까지 오면서 앞에 것들이 어떻게 반복되거나 뒤집히거나 전이되는지의 전개는 얼핏 보셨어요. 그럼 이제 대충은 이해가 되시죠? 이 영화가 앞에 보여줬던 것들을 나중에 한 30분 조금 넘게 어떻게 정리하고 있는가라는 건 이해가 되셨어요. 근데 그런다고 해서 이해가 되지 않죠. 앞에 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이제 문제는 이 영화 전체에 대한 것과 앞에 얘기들로 이제 들어가는 시간이에요.